안녕하세요. 떤떤율티비의 선율맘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율이 기저귀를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이게 인스타에서 핫한 기저귀인데요. 로맘스, 영어 못 읽겠어. <laughs> 뭐야? 뭐야?
로맘스 돼 있는데?
로맘스
밑에가 안 보여. 나는 눈이 안 보여.
아, 로맘스 홀드앤이지 제품입니다. 요게 진짜 좋은 게 율이가 뒤집기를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기저귀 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이 제품을 왜 제가 늦게 알았나 너무 아쉬울 정도로 진짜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거에 애기 아빠가 육아하면서 고민하고 개발한 제품이라고 들었거든요. 예? 저희 율이 아빠는 뭘 하는지 모르겠네요. 이 제품은 일단은 여기 앞에 이 부분을 뜯어서 애기 배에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그러면 애기가 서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쭉 갈아주면 돼요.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. 이제 이거 사용하는 영상을 직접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제품의 뭐 흡수력이나 음, 기저귀 발진이나 이런 거는 지금까지 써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율이가 뒤집기 한 뒤 이후로는 밴드형 기저귀를 사용을 안 하고 계속 팬티형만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밴드형 기저귀예요. 밴드형 기저귀인데 좀 다른 형태예요. 요거를, 요거를 제거해주면 밴드형 기저귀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용하는 걸 영상을 보고 한번 보실게요. 왜 이래 진짜 오늘따라.
이 제품은 사이즈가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인데 사이즈가 좀 아쉬워요. 제일 큰 사이즈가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우리 율이가 구 점 사 킬로그램예요. 구 점 사 킬로그램에 체형은 보통인 것 같아요. 뭐 튼실한 허벅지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그렇게 마른 애기도 아닌데 그냥 보통인데 딱 맞아요. 딱 맞아가지고 조금만 더 있으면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쉬워요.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가 더 출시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그 후기에 보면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. 조금 더 큰 사이즈 나왔으면 좋겠다고. 그래서 곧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
무한도전.
자꾸 이렇게 돼. <laughs> 그러면 여기까지 떤떤율티비의 선율맘이었습니다. 기저귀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왜 이렇게 잔망스러워?